언니를 따라다니는 동생 일상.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. 안 와! 룩이 은근 마음에 안 드네요. 어차피 마주칠 사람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나갈게요. 버스 타고 어디 가냐면요. 우체국 왔어요. 나 책 칠 권 기부할 거예요. 민음사 북클럽으로 보낼 거예요. 이런 나 조금 착한 사람일지도. 등기번호까지 잘 받았어요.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등기번호는 영수증에 써 있더라고요. 또 또 버스 타요. 언니 만나러 갈 거예요. 언니는 성수에서 면접 보고 있어요. 할 일 없어서 그냥 언니 보러 가는 거 맞아요. 나 분리불안은 없어요. 소녀의 플리 공유할게요. 흥 돋는 동방신기 Keep Your Head Down 추천해요. 동방햄들이 열심히 노래하는 거 들으면 흥나요. 성수 도착했어요. 근처 분조카 갈 거예요. 에토피 카페 갈 거예요. 계단까지 올라갔는데 샤결 촬영 중이라 못 들어간대요. 입술 대빨 나왔어요. 나 너무 심기 불편해요. 이제 나 당이 너무 떨어져요. 근처 제일 가까운 카페 갈 거예요. 여기 분위기 좋네요. 아바라 시켰어요. 저는 고소 원두파라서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사장님이 친절해서 기분 좋았어요. 언니가 면접 끝났대서 가볼게요. 카페 들어온 지 십오 분밖에 안 지났는데 원샷하고 나갈게요. 역안에서 언니를 기다려요. 총총총총총 언니를 기다려요. 거의 마루 강주세요. 네네. 언니 만났어요. 언니가 면접썰 풀고 있었는데 동영상 찍으니까 입국 닫네요.
아, 뭐야.
기밀이라 구독자님한테는 말 안 해주겠대요. 코딱지 아니라 떨어진 속눈썹 잡고 있어요. 암튼 언니랑 집에 무사히 잘 갔답니다.